이번 정류장은 진양교차로입니다. 다음은 당감일치안센터입니다. This stop is Jinyang Intersection.
안녕하십니까, 당감동 주민 여러분. 감동치과 원장 이성용입니다. 당감동 신협 건물 3층에는 감동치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당감일치안센터입니다. 다음은 당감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Dangam 1 Police Patrol and Services Center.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당감초등학교입니다. 다음은 부암 삼성대기업입니다. This stop is Dangam Elementary School.
하차입니다.
내리라고? 알겠어.
이미 처리된 카드입니다.